안녕하세요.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박사 닥터엠입니다. 강아지를 추가로 더 키우시려는 분들이 증가하고 있는데요. 처음보다 결정하기가 쉽기도 하고 다양한 이유로 인해 더 키우고 싶기 때문일 것입니다. 하지만 키우고 계신 강아지에 더해 한 마리 이상을 더 키우는 것은 상당한 도전일 수 있는데요. 1 더하기 1은 2가 아니라 3 또는 그 이상 신경 쓸 일이 많아지고 또 이런저런 문제도 생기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강아지를 추가로 더 키우기 위해서는 필요한 정보와 함께 사전 준비가 필요한데요. 어떤 점들을 알아둬야 하고 또 준비사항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. 강아지를 새로 들이게 되면 새 강아지와 키우던 강아지 간에 3단계의 적응 단계가 필요한데요. 첫 단계는 기존 강아지가 새 강아지에게 호전적인 태도를 나타내며 기선을 제압하려는 단계입니다. 2단계는 기존 강아지가 새 강아지를 받아들이지만 자신을 건드리지는 말라고 경고하는 단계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단계는 새 강아지를 받아들이고 관계를 만드는 단계인데요. 강아지에 따라 짧은 시간 동안에 3단계까지 진행되기도 하지만 오랫동안 서로 잘 지내지 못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주인의 관심과 세심한 배려가 필요합니다. 강아지가 서로 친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법은 처음에 소개를 잘하는 것인데요. 우선 기존 강아지와 새 강아지를 처음부터 함께 풀어놓지 말고 신체 접촉이 안 되는 거리에서 서로 냄새를 맡고 탐색하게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. 즉, 새 강아지를 crate 같은 곳에 넣은 상태에서 기존 강아지가 접근하여 냄새를 맡으며 새 강아지를 탐색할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. 그리고 탐색이 끝나고 별 문제가 없을 것으로 판단되면 함께 풀어놓되 반드시 주인이 감시를 해야 하며 싸울 기미가 보이면 격리하고 외면해야 합니다. 강아지를 한 마리 이상 키울 때는 특히 사료 먹이는 방법이 매우 중요한데요. 강아지끼리 음식 다툼이 발생할 수도 있고 또 강아지 나이나 건강 상태 등에 따라 먹여야 하는 사료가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강아지마다 다른 장소에서 각자에게 적합한 사료를 먹게 해야 하는데요. 이렇게 하면 강아지별로 적합한 사료를 먹게 하면서 다른 강아지의 사료를 뺏어 먹는 것도 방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추가로 강아지를 더 들이실 때 가장 신경을 써야 할 부분은 기존 강아지에 대한 배려인데요. 새 강아지가 들어오면 기존 강아지는 주인의 사랑과 관심을 빼앗길까봐 많이 두렵고 불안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키우던 강아지에게 우선순위를 두고 관심도 더 보여서 불안과 두려움을 제거해줘야 기존 강아지는 물론 새 강아지도 함께 편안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것입니다.
궁금증 해결에 도움이 되셨기 바라며 앞으로 강아지 관련 이런저런 궁금증을 풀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 버튼 누르시고 다음 편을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박사 닥터엠이었습니다.